안녕하세요. 보롱보롱 보롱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두를 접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접으러 가볼까요? 고고 싱싱싱. 자, 먼저 구두를 접으려면은 색종이가 하나, 아니죠. 두 개, Yes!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필요한 색종이, 필요한 색을 뒤로 놔둬놓고, 뒤로 놔둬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나. 자, 구독해주신 한 분 너무 감사드려요. 다 알림 뜨거든요. 새로운 구독자, 예! 자, 이제 반대쪽으로도, 자, 이렇게 접는데, 열 분. 근데 있잖아요. 어, 저 구독자 목표 몇 명인지 알아요? 일단은 지금, 어, 원래 목표는 열 명이었는데 지금 열한 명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어쨌든, 어, 네. 모르겠습니다. 자. 아니, 근데 댓글이 왜 막아지는지 모르겠네요. 저 지금 친척집 와 있어요. 자, 이제 다 접었으면은, 자, 여기 가운데로 하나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선 있죠? 그대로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이게 이쪽으로 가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다음 편에는 제가 구두 굽 있는 거 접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번엔 접는 거는 없는 거예요. 자, 어? 제가 실수를 해버렸네요. 자, 앞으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죄송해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해주세요. 여기 맞춰서 뒤집어가지고, 자, 요렇게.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를 벌려가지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자, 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위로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반, 이렇게 여기 선 있죠? 여기다가 올-, 접어주시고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음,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이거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남죠? 자, 여기를 이렇게 겹쳐주세요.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자, 여기를 요렇게 위로 접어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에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벌린 데에 반대쪽도 넣어주세요. 저 지금 카메라를 안 보고 있거든요. 아, 참고로 편집도 제가 해요. 자, 그러면은 구두 앞부분 완성! 여기가 찔렸어요. 여기도 뾰족하니 조심하도록 합니다. 아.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요, 소리소리 마소리 해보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아!
어떻게 감아?
자, 지금은 여섯 시 내 고향을 보고 있고요. 제가 충전이 안 돼가지고, 어, 방을 옮겼어요.
근데 이걸.
바로 삶는 게 아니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네. 어우. 저희가 이제 물을 부어놓고 한 아, 그렇죠.
이렇게 보이세요?
돌리면서. 맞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아우, 나도 그냥 보고 해야겠다.
돌리지 말고. 콩이 자, 그만 돌리시고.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힘도 들지만
자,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불린 콩이 푹 삶아질 때까지 장작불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접어주시고요.
그냥 듣기만 심심하니까 간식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자, 반대쪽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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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와, 자, 이거 지금 이거 먹고, 나 이거 먹고. 음, 우와, 고구마.
어?
와, 어머니 뜨거워요. 밑에 잡고. 예, 예.
자,
이렇게 잠시 지친 몸을 쉬어봅니다.
잠깐만요.
음, 어머니 여기다 꿀 발라놓으셨구나. 음, 아, 역시 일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어머님의 말동무도 되어드렸는데요. 우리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팔십삼이요.
여든세.
네.
자, 이렇게 해주셨죠?
팔십삼 돼가지고.
여든넷에.
네.
아버님 많이 좀 그리우시죠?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여기를 이렇게 맞춰주세요.
지금도 많이 없었는데 그냥 벌써
가운데로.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부부싸움 같은 거 많이 안 하셨었어요? 뭐 속썩이거나.
생겨 그런 싸움을 안 했지.
남편들이 막 속썩이잖아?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러면은 어머니들 얼굴 보면 주름이 엄청 많아. 근데 어머니가 주름이 많이 없으셔.
자, 이렇게 해줬죠.
부부싸움을 했을 때 좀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 하나만.
어머, 그럼 잘못했어요.
성질날 적에는
자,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접는 거였습니다.
그럼 몇 시간 시간 각자 시간으로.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가수잖아요. 듣고 싶은 노래.
안 나요, 그냥.
생각이 안 나.
자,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구두 뒷부분이 완성됐습니다.
딱 생각나게 찬양을 했다고. 네.
여기는 어, 풀로 붙이던지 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러면 구두 앞부분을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애교까지.
자, 앞부분을 가져왔습니다.
아홉 팀은
이제 끼워볼게요. 자, 여기 사이가 있거든요. 자, 여기를 요렇게. 나 왜 이렇게 떠니? 잠깐만요.
양말에 소똥 묻었어. 밟았다. 아이고, 윤성아.
에이.
예. 카스바에서 커피 마시다가 그냥 마시다가.
자, 요렇게 끼워 넣었습니다. 굽이 없는 구두. 짠. 자, 이렇게 다 완성했는데요. 다음번에는 이 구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찾았어요. 자,
정말 신 많이 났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보롱보롱 보롱이.
옛날 생각나죠.